자, 평화로운 포카라의 아침입니다. 여기는 페와호수고요. 아침부터 이제 배를 타는 사람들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이제 제가 내일 등산을 가기 때문에 오늘 이제 필요한 짐들을 좀 챙겨 보려고 합니다. 먼저 숙소에서 챙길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한번 챙겨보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은 이제 저 동네 나가가지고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필요한 거 먼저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침낭이랑 여기 배낭, 옷은 저기 있는 거예요? 아, 옷들
등산하는
등산을 가지고 왔어요. 네. 물통. 자, 요런 물통 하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아, 바지도 있네. 아, 잘 됐다. 바지가 없었는데. 좋아. 바지 하나. 바람막이, 패딩, 침낭. 보면은 무릎 보호대 같은 것도 다 있네. 아. 오, 모자도 있네. 안 사도 되겠다. 안 무겁나? 이거 따뜻할 것 같은데? 요거 드디어 딱 마음에 드는 사이즈. 이걸로 결정이다.
아, 가져가.
금지, 아마 금지돼 있을 수도 있어. 물어보세요.
아, 이걸 가져간다고요?
아, 진짜? 태극기 들고 찍어도 되는 거예요?
어쩐지 어제
아, 네. 알겠습니다. 태극기 챙겨가고.
여기로 이제 뭐 턱까지 내릴 수도 있고 턱까지 올릴 수도 있고.
아, 네. 아니, 되게 심플한 비니 찾았다. 이거다. 내 스타일의 비니를 드디어 찾았네. 자, 일단 필요한 것들을 다 골라가지고 왔는데 열이 나가는 걸 막아줄 비니, 요거 진짜 간단하고 가벼운 비니 하나 챙겼고요. 그 다음에 숙소에서 입을 두툼한 바지 요거 하나 챙기고, 비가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일회용 위 요것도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역시 숙소에서 체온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패딩 outer 하나를 이렇게 챙겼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해야 될 거는 이제 여기 이제 porter 배낭이 있는데 porter 배낭에 넣을 거랑 그리고 제가 메고 갈 거 이렇게 따로 분리하는 게 일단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필요한 것들도 좀 사가지고 와가지고 짐을 싸야 될 것 같아서 잠깐 밖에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뭐 물티슈 그 정도? 그리고 먹을 것만 좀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저희 숙소에서 다 이렇게 빌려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진짜 짐을 정말 간소하게 싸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덕분에 또 더 추가적으로 뭘 구매 안 하고도 등산을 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permit이 발급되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받을 수 있구나. 여기 게스트하우스 통해서 하니까 permit도 별도의 사진 없이 그냥 여권에 붙어있는 사진으로 바로 이렇게 발급이 될 수 있어가지고 사진을 따로 안 챙겨와도 되네요. 저는 혹시나 해서 많이 가지고 왔는데, 네, 지금 이제 같이 가게 될 동생이 개인적으로 permit을 발급받아야 돼가지고 지금 permit 발급받으러 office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호수 시작 부분 쪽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오시면서 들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entry permit counter라고 있고요. 여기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여기 tourist police office도 같이 있고요. 골목 들어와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행사를 거치지 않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와서 permit을 발급받으려고 하니까 사진을 4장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사진 4장을 챙겨 오셔도 되고, 여기 물어보니까 여기 permit 발급하는 데 안에서 공짜로 사진을 찍어주더라고요. 만드는 걸 지켜보니까 permit만 발급받으면은 이제 3,000에 사진 2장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이제 ABC 말고 이렇게 서킷이나 이렇게 다 돌면은 TIMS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TIMS 비용이 2,000원입니다. 그리고 사진 또 2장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TIMS까지 다 발급받으면 5,000에 이제 사진 4장이 필요한 거고, permit만 발급받으면 3,000에 사진 2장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보면 저기 적혀있잖아. Group trekking is highly recommended.
그러니까 highly
<laughs> 자, 이게 TIMS인데요. TIMS는 약간 여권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보니까. Permit을 발급받는 과정을 지켜보니까 그냥 돈 조금 더 주고 어차피 거리가 있어가지고 좀 꽤 걸어야 되고, 편한 거 좋아하시면은 그냥 대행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대행 수수료가 500루피니까 5,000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편한 대로 그리고 환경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Double, double.
어?
It's like double is good. One is the hot. This is the double layer.
아, 아,
You see, double layer like this. Same, same, same.
오케이. Same, same.
Yeah, same, same.
오케이. 또 made in China네. <laughs> 일단 yes.
Yeah, made in China.
For good quality. Going trekking?
Yes, trekking.
Yeah, this is good.
Good.
It's better, yeah. This is hot, this is the better.
오케이.
Better, many people need trekking.
오, 모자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 이거 500이면 딱 좋겠는데.
이게 뭐가 더블이 뭔 소리예요?
아, 안에 요거 있다고.
Kara more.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더블 더블.
Yeah, double.
애씨 너무 작은데?
해보자.
너무 작은데?
어느 색이 낫냐?
당연히 까만색이다.
이 색이 훨씬 이쁘지?
그거 때 타니까.
아, 그치, 때 타는 것도 문제고.
1,500, 500.
오케이, 오케이.
이거 500치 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괜찮지? 이 정도면?
Good price, really good price.
오케이.
Yes, very good. 이게 진짜라고 믿으시면 안 돼요. 다 짭일 텐데 어쨌거나 종류별로 다 있기는 다 있습니다. 약간 무겁고 두꺼운 파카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경량, 그렇지만 약간 두툼한 이런 패딩도 있고, 바람막이 고어텍스라고 적혀있는 이런 바람막이들도 있고, 그리고 많은 종류의 배낭들이 다 있고, 이 등산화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저처럼 그냥 짐 많이 가지고 다니기 싫으면 와서 그냥 사서 이렇게 등산하셔도 될 것 같아요.
Size.
그리고 네가 이제 앞으로 계속 세계 여행 할 거니까 짐들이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늘어날 거란 말이야.
This is like this.
예, 예.
그러면은 처음에 그래도 조금 사이즈 있는 거 사는 게 나아.
아, 이게 진짜 제가 걱정하는 게 짭이니까 또 그것처럼 망가질까봐.
근데 여기서 짭 사서 썼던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정도로 그런 최악은 아니래.
예.
왜냐면 트레킹은 끝내야 되니까 그 정도는 팔지 기본적으로.
아, 그래요?
Very strong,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Yes. <laughs> Strong strong 하겠지.
This is strong.
<laughs>
This is a little outside one. That's why.
어, 일단
일단 디자인 이뻐야 되고, 그 다음에 편해야 되고,
지퍼를 망가뜨렸으니까 지퍼를 봐야 되는데.
그리고 밑에 방수 있으면 되고.
This is a, see this one, one here, one here, one here.
수납 공간 많고.
In the pocket.
Very strong, strong, strong.
Yeah, it's strong, no problem. Yeah, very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laughs> See, it's strong bag.
<laughs>
Bag is important. But it's strong enough.
오케이.
I didn't give trekking problem.
Yes.
<laughs> This is a no problem.
500?
3200,
200?
200 is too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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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200?
I said already cheap price.
3200 already.
Already cheap price.
3300.
Okay, 400, 3,400. You said like this,
3400까지 일단 깎았네요. 훌륭한데?
그러면 조금만 더 고민해봅시다.
you really happy. This is trekking after trekking, tell.
한 3분 정도만.
<laughs> Good, good, good bag.
아, 진짜 협상의 달인인데. 배낭을 3100까지 깎아내는 진짜 대단한 협상력입니다.
If you need necessary. Not necessary. Ah, okay. You get a blanket.
엄청나네. 모자 사자마자 착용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퀄리티도 괜찮고, 이건 한국에 가져가서도 계속 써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와, 이번 여행 나가서 처음으로 뛰는 중입니다. 일단 넷, 셋, <laughs> 가자. 우리가 뛰어가니까 개들이 놀랐나봐요. 갑자기 덤벼드네. 빨리 밥 먹고 포터랑 미팅을 해야 돼가지고 뛰어가고 있어요 지금. 어씨, 개들 깜짝 놀랐네. 그 순하던 개들이 갑자기 공격을 하네. 아. 아.
미팅 오래 안 걸리겠지? 그냥 뭐 어디서 자고 이런 거 설명 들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응. 그리고 뭐 주의사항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좀 알려주고.
주의사항 뭐 씨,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말 잘 들으면
말 잘 들으면 돼 그냥.
어제부터 쭉 한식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거의 5끼째인가.
우리 도착한 날 저녁 빼고는 다 한식 먹었잖아.
도착한 날 저녁에 뭐 먹었어요?
덴뚝이었나? 덴뚝이랑 볶음밥.
그게 뭐예요?
덴뚝은 수제비.
티베트 음식인데 맛있더라고요.
수제비.
뚝바는 약간 면 들어가고. 짬뽕이 진짜 기대된다.
제일 기다린 거야.
다른 건 거의 다 먹어봤는데
짬뽕에도 밥이 또 나오네.
야, 우리 짬뽕은 안 먹어봤잖아.
짬뽕을 안 먹어봐가지고. 짬뽕 때깔 벌써. 진짜 들어갈 거 다 들어갔네. 김치찌개도 그렇고.
Not bad.
괜찮아? 김치찌개?
맛있어.
와우, 살을 주네.
저번에 먹었던 거보다 맛있어.
아, 진짜 여행의 초심을 잃고 지금 계속 여기 와서 계속 한식을 먹고 있어요 지금. 현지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So we will go to first day at the Hile.
힐레? 힐레?
Hile or Tikhedhunga. Then first night we will stay in Bantadi.
Yes.
This is our first night. Around like 3 hours.
3 hours.
Yeah, from tomorrow to working.
Okay.
And Bantadi to Ghorepani around like 4 hours.
4 hours.
Yeah, that is second day.
Yes.
Then <clears throat> we'll stay in one night in here to Ghorepani, and then in the morning like 5 To go in Poon Hill, around 1 hour from Ghorepani to Poon Hill, and then come back to after sunrise to Ghorepani and take a breakfast.
5.
Start to the Tadapani and Chuile, place called in Chuile. Okay, from Ghorepani, Chuile, but not here. Nearby Tadapani, okay.
Okay.
And then Chuile to Shinwa.
신화.
신화.
Chuile to Shinwa. Around like 5 or 6 hours. Slowly, 천천히.
Okay.
And Shinwa to the Raleigh.
And that is also 5-6 hours.
아, 데우랄리.
Yeah. And then ABC.
오케이.
Okay. ABC also 천천히 like 5 hours.
We stay one night at ABC?
Yeah.
Oh, okay.
It's especially for sunrise. For like ABC.
Ah, okay.
오케이.
So like 5 or 6 hours for like per day.
Per day.
If you like, I mean, if you feeling like hard, you can tell us.
Okay.
To okay, we're gonna rest, so we are no problem.
오케이.
So we are like with you, like one family, no problem. We support you every day.
Okay.
오케이.
We can help you, no problem.
생각보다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쪽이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거기서까지는 진짜 아껴 쓰고 싶지 않아. 그냥 진짜 생존이 우선이기 때문에 잘 먹고 그냥 잘 쓰고 필요한 거 다 하고 그냥 그렇게 해야지. 내가 여기 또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데 그냥. 자, 이제 설명을 다 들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위에서 간단하게 먹을 간식이랑 그리고 비상약들 그런 것들을 조금 구매하러 갈 예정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필요한 약이 여기가 우리가 고산지대로 올라가다 보니까 고산약을 일단 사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모르니까 뭐 타이레놀 같은 이런 간단한 그런 약들 이런 것들을 조금 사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먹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부피는 적게 나가면서 당도가 높은 것들, 초콜릿이나 사탕 그리고 초코바 이런 거 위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물티슈라든지 기본적으로 우리 위생과 관련해 가지고 위에 올라가면은 이제 거의 씻기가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고산의 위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체온 조절이 중요한데 체온이 뺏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물티슈를 좀 넉넉하게 사가야 될 것 같아요. 돈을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근데 수수료가 너무 비싸요. 지금 여기 히말라야 뱅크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650이 붙습니다. 우리나라 돈 지금 6,500원의 수수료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자, 이제 마트에 먹을 걸 사러 왔습니다. 아기용 물티슈 이런 거 좋지. 애기 그려진 거 90매짜리인데? <laughs>
아, 그거.
머리를 한 번도 안 감진 않으실 거죠?
근데 저는 묶으면 안 감아도 되긴 해요.
아, 진짜? 드라이 샴푸 같은 거 없나?
저는 그냥 포기했어요.
그거 어디
포기했어요?
그냥
있어요?
아,
편안함을 추구하려고. 그냥 기름기 흘러도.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남자들은 그럴 수 있어.
<laughs> 제가 바라나시에서 머리 안 감고 며칠 있었더라? <laughs>
선크림 어디 있나요?
한국 맥심 커피가 있을지 몰랐는데 <laughs> 낱개로 팔아. 심지어. 이게 뭐야, 낱개로 있어. 얼마지 낱개? 하나에 350원. 35루피.
아,
350원.
왜 바구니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는 다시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이거 살 게 없어요.
콜라 가격 인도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사이즈인데 인도에서는 얼마였지? 85루피. 85루피면은 얼마지? 한 천몇백 원 정도인데 여기는 2,600원이에요. 266. 콜라는 인도가, 제가 여기 다녀보니까 과자랑 콜라 음료 이런 것들은 인도가 훨씬 더 싼 것 같아요, 진짜.
물가가 저는 어떤 사람들은 네팔 갔다가 인도 가면 인도가 너무 비싸게 느껴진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여기가 훨씬 더 비싸게 느껴져요, 물가가. 자, 이제 달달한 걸 좀 사야 되는데 초콜릿류가 여기 위에 많이 팔고 있네요.
저는 초코파이 여기 삽니다.
초코파이 좋지.
가이드 애들 줄 것까지.
그래놀라 바도 그거 괜찮은데?
초콜릿 그래놀라 바.
이거 사자.
이거 괜찮을까?
사자. 하고 이런 스니커즈 바 같은 거는 괜찮은 거? 오케이.
이렇게 주워야 되는데.
맛있나 봐. 이거
왜 이렇게 급하지? 왜 이렇게 급하지?
이건 뭐지? 이게 코코넛인데 코코넛 스니커즈를
코코넛, 아, 나 코코넛 싫어. 코코넛 극혐. 스니커즈 좋아.
스니커즈 얼마인가요?
가이드 애들 것까지 사죠.
6개 사면 되잖아.
6개.
일단 하나씩 맛만 보는 걸로 하고. 그냥 사탕류 하나 살까? 캔디?
당이 제일 중요한 게.
과일 맛을 살까요? 아니면 이렇게 뭐 이런 맛을? 종합 캔디 이런 거? 한국 건데 이거? 종합 캔디? 한글 적혀있는데? 종합 캔디?
그래?
오케이.
한국에서 먹지도 않는 사탕이야.
나도 한국에서 사지도 않는 걸 진짜 <laughs> 별걸 다 사게 되네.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아, 근데 롯데가 인도랑 네팔 이쪽에서 되게 장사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초코파이도 오리오는 찾기 힘든데 롯데 초코파이는 있고 커스터드도 있습니다, 여기. 일단 고산병 약을 혹시나 해서 샀고요. 타이레놀도 사려고 했는데 안 팔아가지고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4개 정도 있어가지고 그걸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살 거는 다 샀고 지금 숙소에서 오늘 목살 파티를 한다고 해서 올라가기 전에 고기를 양껏 먹고 가겠습니다. 와우.
왜 이쪽으로 와, 여기?
아, 좀 괜찮아.
어?
아, 진짜 맛있겠다.
이야.
얼마 만에 보는 이 구운 고기인가. 아, 진짜 대박. 방이 완전히 엉망이잖아요, 지금. 이제 산에 올라갈 짐, 그리고 이제 포터에게 줄 짐을 이제 싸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정리 안 돼가지고 엉망인데 짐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터에게 줄 짐, 저 이제 두 명이서 나눠서 쓰기 때문에 한 6kg 정도 일단 생각하고 있는데 그 짐부터 먼저 한번 빼야 될 것 같습니다. 포터에게 들어갈 짐이 요거, 이게 제가 숙소 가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요거 패딩, 그 다음에 이제 숙소 가서 입을 두꺼운 바지까지 이렇게 싸면은 저는 진짜 짐을 최소화해서 미니멀하게 일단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미니멀로 하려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이 첫날 출발할 때 이제 입고 갈 옷인데, 먼저 모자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반팔 티셔츠 입고, 그 다음에 바지는 약간 레깅스 같은 이런 바지에다가 반바지 하나 이렇게 걸쳐 입었고요. 쉴 때 약간 기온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때 입을 수 있게 이렇게 겉옷 하나 이렇게 챙겨가지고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 저 진짜 많이 안 가지고 가려고, 요거 안에 이제 바꿔 입을 그 반바지 이제 레깅스고, 그 다음에 양말은 두 개만 가지고 갈 거예요. 두 개. 자, 그리고 기온 하락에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후드 티셔츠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숙소 위에 올라가서 좀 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복, 상하의 이렇게 두 개 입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약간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좀 따뜻한 옷이거든요. 요옷 하나 더 챙겨가지고 갈 거고, 기모 레깅스 바지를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이제 추울 때 밖에서 입을 거고, 하나는 숙소에서 입을 그 기모 레깅스. 그 다음에 상의에 이제 그 겨울에 입는 타이즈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그것도 추우면 안에 이제 받쳐 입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옷은 이 정도만 가지고 갈 거고, 딱히 제가 보니까 짐이 거의 없어요, 저는. 그리고 제가 이제 숙소에서 빌린 배낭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데 이것도 약간 여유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통까지 다 넣어도 충분히, 제 목표는 이 배낭의 무게를 5kg를 넘지 않게 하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포터에게 줄 배낭에는 제 짐이 6kg 정도 들어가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내일 가져갈, 제가 메고 갈 가방 일단 한번 매봤는데, 일단 무게가 되게 가벼운데, 제 느낌에는 한 4kg에서 5kg 사이일 것 같은데 한번 체중계에 올려보겠습니다. 얼마나 나가는지. 이 정도면 진짜 편안하게 걸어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게가.
12.1 꽤 많이 나가는데?
12.1?
침낭도 하나 안 넣는데? 꽤 많이 나가네.
12.1? 아, 그러면 뭐 되겠네. 거의 13 딱 채웠네. 무게가 나와?
11.7.
괜찮네. 자, 내 배낭의 무게는 과연? 네, 4.2. <laughs> 내 그 짐작이 맞았네.
나도 이 정도.
한 4kg 나갈 것 같았는데 4.2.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메고 갈 짐은 4.2kg, 그리고 제가 앞가방을 하나 메고 가야 되는데 그 가방 무게가 한 1에서 많아봐야 1.5kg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6kg 정도를 제가 메고 등산을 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제 등산을 올라갈 준비를 다 끝마쳤고요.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롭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